6월 선교주일에는 국내 선교 후원 교회들 중 한마음교회를 소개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과 평안을 전하며 문안드립니다. 2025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일이 한마음교회의 목표가 되어서 예배와 전도와 양육과 교육, 선교 가운데 충만한 열매로 맺어지길 기도하고 힘쓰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귀한 물질로 동역하여 주신 목포영락교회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마음교회는 대구시 달성군 현풍읍 소재지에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개척 당시에 목회자 가정과 2명의 주일학생으로 교회가 시작되어 8년째 한 곳에서 꾸준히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동안 8가정과 주일학교 학생들 7명이 신앙생활을 함께 하였으나 코로나와 고등학교, 대학교 진학으로 교회를 떠나고 현재는 4가정 12명이 출석하고 계십니다. 온 성도들은 매일 묵상을 하며 잠언 말씀을 매일 한 절씩 암송하며 말씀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오후 예배 후에는 한영중 바이블 챔피언십으로 한글과 영어, 중국어로 100절의 말씀을 배우고 아침 저녁 읽으며 말씀을 전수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하반기 오후 예배에는 어성경 프로그램으로 통독을 진행하여 성도들의 신앙을 더욱 굳게 하기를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1년 10월부터 전도특공대원들과 함께 주기적으로 붕어빵 전도로 마을 곳곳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내고대 마을회관과 초등학교, 행정복지센터, 거리 상가와 주민들을 중심으로 붕어빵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열매는 적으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열매 맺게 하시고 현풍지역을 하나님의 도성으로 변화시켜 가시리라 믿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한마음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한마음 교회는 목포영락교회와 성도님들의 은혜와 평강을 위해 교회 부흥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